자, 1일 1킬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60번 문제고요. 이건 하나도 안 어려워요. 다 금방 풀 수 있을 거야. 한 3분이면 풀걸? 자, 시작. 마지막, 자, 60번 마지막 문제인데요. 얘들아, 봐봐. 일단 느낌은 이런 거지. 뭐 4차 함수가 있고 이 직선이 있으면 뭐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죠. 근데 여기를 t를 그었으니까 여기가 a고, 자, 보이나 얘들아? 여기가 b고 둘 사이의 거리니까 그냥 위에서 아래로 빼면 되죠. t 넣어서. 그죠? 근데 거리니까 절대값 붙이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뭐냐면 얘들아, 얘랑 얘랑 그냥 t 넣어서 빼면 되는 거야. 그죠? 그럼 ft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t의 4제곱 마이너스 4t의 세제곱 플러스 10t 마이너스 30에서 빼기 2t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되죠. 여기다 뭐? 절대값. 그죠? 절대값 반드시 붙여야 돼. 이거 안 붙여 틀린 사람들 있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3t의 세제곱 플러스 8t 마이너스 32 이거였던 거지, 얘들아. 그러면 얘를 내가, 얘들아, 학생 여러분 보셔야죠. 어차피 얘를 그릴 건데 얘를 내가 gt라고 하면 미분하면 4t의 세제곱 마이너스 12t의 제곱 플러스 8 이 됐을 거고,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됐을 거야. 그죠? 그럼 여기서 1로 인수분해 되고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죠. 여기까지 인정? 그러면 얘들아 잘 봐봐. 얘는 저 안에 있는 함수가 그림이 지금 여기가 1이고요. 요거 판별식 d가 0보다 크죠? 그러니까 두 근이 존재하고 판별 d가 0보다 크니까 얘에 대한 근을 내가 진짜 구한 사람들 있잖아. 그건 이상한 놈이야. 구하는 게 아니라 합이 2죠. 그럼 평균이 1인 거니까 여기가 알파면 얘들아 이해 가냐? 여기가 베타인 거죠. 이해가? 그럼 이 3차 함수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여기가 변곡점이었던 거야. 이해 가요? 그럼 4차 함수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근데 지금 G1이 몇이야? 그러면 G1이 지금 여기다 1 넣으면 음수거든, 분명히 딱 봐도. 그러니까 그림은 어떻게 된 거야, 얘들아? 이렇게 된 거죠. 이걸 빨리 파악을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죠? 근데 이걸 절대값 친 거니까 아, 이제 마무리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거야. 그죠? 이게 가니? 그리고 이 4차 함수도 뭐야, 얘들아? 1에 대한 대칭 구조라고. 3차 함수가 원래 이렇게 점대칭이었으니까, 그죠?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랑 똑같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여기랑 여기랑 똑같은 거거든. 이게 가니 지금 뭔 소린지? 그러면 잘 봐. 문제에서 물어본 게 얘죠.
이게 뭐야 얘들아? 얘가 우미분계수죠? 이거 알지 얘들아? 학생 여러분. 얘는 좌미분계수죠? 그러니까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랑 뭐야? 부호가 반대여야 된다는 얘기죠. 아니면 0이든가. 이해가요? Understand니 얘들아? 그럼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러면 몇 개 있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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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 다섯 개 있는 거지. 아, 이해 가? 선생님, 이거 미분 불가능하잖아요. 아니, 미분 불가능해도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는 존재하는 거잖아. 그죠? 그 부호가 반대잖아. 극값들이었던 거야. 이건 극값. T가 극값이었던 거야. T가 극값. T에서 극점이었던 거지. 부호가 반대니까. 이해 가요? 그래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하면 뭐 더하라는 거야? 이거 다 더하라고 그랬으니까 이거 더하라는 거고요. 이걸 누가 다 구해. 뭐하러 구해? 어차피 얘도 1 거 아니야. 대칭구조인데. 얘도 2고. 정답은 온 거야. 이해 가요? 지금 알파 베타 다 구하느냐고 막 애썼던데. 이해 가? 이거 구하려고 하면 막 방정식 구해야 되죠. 아마 구하면 여기가 2 나오나 그럴 거예요. 여기가 2 나오고 여기가 마이너스 2? 아니죠. 네, 모르겠다. 뭐 나올 거야 하여튼. 이것도 막 근의 공식 구해야 되죠. 원래 구하려면. 자, 근데 얘들아 하나만 마지막으로 질문하고 끝낼게 얘들아. 나의 마지막 가르침. 여기서 혹시 이거 나오면 대박인데. 여기 지금 자세히 보면 얘들아 잘 봐, 잘 들어. 마지막 나의 질문이야. 0보다 작거나 같다죠. 0이 들어갔단 말이죠, 이게. 만약에 얘들아 얘가 없었으면 이 다섯 개의 점 중에서 달라지는 게 있을까요? 마지막 나의 질문. 빨리 얘기해봐. 내가 등호를 뺐어. 그러면 이거 해당하는 거 뭐야? 빨리 얘기해봐. 몇 개인지 손가락으로 해봐. 손가락으로 몇 개? 손가락으로 다 보여줘봐. 만약에 등호가 없으면 두 개야. 꺾인 점 이거 두 개. 얘네들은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반대죠. 근데 얘네 극값들은요. 이거 다 0이야. 그죠? 미분 가능한 건데. 그죠?
이게 가요? 극값들은 다 0이라는 거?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등호가 없으면 꺾인 점이고요. 만약에 얘가 등호면 이건 극값이야. 그죠? 마지막 뭐 내가 얘기했어요. 혹시 나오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 표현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럼 꺾인 점이에요. 꺾인 점. 잘 생각해봐. 알았죠? 자, 얘들아 60번까지 1일 다 했다. 우리 킬러 60문제 다 풀었어요. 자, 고생 많았고 일단 1일 1킬은 끝냅시다.